안녕하세요. 남성들을 위한 건강 채널 매일건강의 물리치료사 정무진입니다. 저희가 오늘 알아볼 주제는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오는 발기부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발기부전은 이제 요실금과 더불어서 전립선암 수술 후에 오는 부작용, 증상 중에 대표적인 것이죠. 그래서 우선은 발기란 무엇이냐? 발기는 이제 남성이 성적으로 흥분을 하게 되면은 뇌에서 어떤 메시지를 내려보내게 돼요. 그래서 이 메시지를 척수랑 이 전립선 근처의 신경을 통해서 내려보내는데, 이게 이제 이 음경 양옆에 있는 해면체 근육에 혈액을 막 공급하라는 그런 메시지를 보내게 돼요. 그래서 이 음경 양쪽에 있는 해면체 근육에 혈액이 들어가고 가득 차게 되고 팽창되게 되면 일어나는 것이 발기입니다. 근데 이러한 과정이 어떠한 이유에서든 영향을 받아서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저희가 발기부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보통은 발기부전은 고혈압이나 아니면 당뇨나 이런 의학적인 상태로도 올 수가 있고요. 아니면 흡연이나 음주와 같은 생활 습관으로도 올 수 있고, 그리고 스트레스나 불안 아니면은 우울증 이러한 심리적인 문제, 감정적인 문제로도 올 수가 있는데, 오늘 저희가 알아볼 것은 그런 것들은 아니고 전립선 암 수술 이후에 오는 발기부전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대부분의 이제 전립선암 수술을 받으신 남성분들은 발기부전이 거의 대부분은 생기게 됩니다. 근데 이제 2020년도에 이제 발행된 밀리오스라는 사람이 낸 논문에 따르면은 70% 이상의 남성이 전립선암 진단과 치료로 인해서 부작용을 경험한다라고 해요. 그리고 퍼센테이지가 좀 크기는 한데 26%에서 100%까지 남성들은 발기부전을 경험을 하게 되고, 그 중에서 16에서 22%만이 원래 수술 전에 그런 발기 능력으로 돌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0대가 되게 되면은, 40대 이상이 되게 되면은 전립선암 수술을 받았든 안 받았든을 떠나서 40대 이상의 남성에서 3명 중에 1명은 다양한 수준의 발기부전을 경험한다라고 하고, 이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점차 증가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전립선에 대한 문제도 나이가 점차 증가함에 따라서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립선암 수술을 받고 나면은 발기부전에 대한 문제가 조금 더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수술 이후에 겪는 이 발기부전에 대한 것도 사람들마다 굉장히 다 다르세요.
이제 제가 경험한 분들도 뭐 어떤 분은 요실금은 진짜 한 90%, 100% 가까이 회복이 됐는데 발기부전은 뭐 0%다, 반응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어떤 분은 수술한 지 3개월 만에 야간 발기를 경험을 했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요실금과 발기 능력이 둘 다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어쨌든 수술을 받을 때 사람들마다의 상태나 그런 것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예후는 사람들마다 각기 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발기부전에 대한 문제가 많이 오다 보니까 1982년도에 패트릭 월쉬라는 의사가 이 신경을 보존해서 전립선암 절제술을 하는 것을 처음 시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근래에는 환자들이 이 신경을 보존하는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게 되죠. 하지만 우선은 전립선암 절제술은 암을 완전하게 제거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전립선암이 어디까지, 그러니까 이 암이 어디로 퍼져 있냐에 따라서 신경을 보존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신경을 살리자고 이 암을 덜 제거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영향을 좀 미칠 수 있고, 당연히 수술하시는 분의 어떤 술기에도 조금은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됩니다. 요실금 때와 마찬가지로 이 발기부전도 삶의 질에 대한 어떤 측면을 무시하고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역시 많은 논문과 연구에서 발기부전이 삶의 질을 굉장히 많이 떨어뜨린다 라고 하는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립선 절제술 이후에 오는 발기부전뿐만이 아니고, 이게 아니고 그냥 발기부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삶의 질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경험하지 않았거나 혹은 경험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은 사람들은 조금 의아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발기가 안 되는 게 삶의 질이 정말로 떨어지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이 성행위나 관계를 못하기 때문에 삶의 질이 떨어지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조금 더 심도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성이라는 것은 뭐 물론 단순히 어떤 육체적인 행위로만 뭐 이렇게 묘사가 되어질 수도 있지만, 문제는 이 발기부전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성행위를 하고 못하고의 문제를 좀 넘어서는 어떤 되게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저도 많은 환자분들께 들어보면은 환자분들이 아, 이거는 그 관계를 할 수 있고 없고를 문제를 굉장히 많이 넘어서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발기 능력을 잃게 되고 호르몬 치료를 받게 되면 성욕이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렇게 되다 보면은 남성성이나 혹은 자아 정체성 아니면 자기 자신을 성적으로 어떻게 바라보는지 이러한 것들이 달라진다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면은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좀 우울감이 든다든가 불안하다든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이로 인해서 또 어떤 다른 문제들을 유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발기부전에 대한 문제는 단순히 할 수 있고 관계를 할 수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고 이 남성에게 있어서 생각보다 되게 많은 영향을 미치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어떤 연구에서는 이 발기부전이 이 업무 생산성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고용주에게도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EDEQOL 이라는 설문지가 있는데 Erectile Dysfunction Effect on Quality of Life 라고 하는 설문지가 있는데, 요거는 발기부전으로 인한 삶의 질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이렇게 확인해 보는 설문지예요. 그래서 이 설문지의 항목들을 확인을 해보면은 아, 이게 단순히 관계로 인한, 성관계로 인한 만족이나 이런 거는 넘어서는 문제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설문지에 대한 몇 가지 항목들을 한번 보면은 그런 질문이 있어요. 성생활이 만족스럽지 않은지, 요거는 여러분들도 흔히 생각할 수 있는 당연한 질문일 텐데 여러 가지 다른 질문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발기가 되지 않아서 화가 나거나 괴롭지는 않은지, 혹은 발기부전으로 인해서 앞으로의 삶이 어떻게 변하거나 그렇게 걱정이 되지는 않은지, 혹은 내 정체성이 혼란스럽지는 않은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질문들도 있는 거를 보면은 아마도 이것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고차원적인 문제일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눠볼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무척 진지한 이야기를 알기 쉽게 알려드리는 물리치료사 정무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